공주야, 무슨 그런 심각한 생각을 해? 촉촉한 초코칩에 기대서 추를 먹을까? 아니, 미안, 장난이야. 아, 야구장 가니까 옛날 생각이 나네요. 쳐볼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어머, 웬일이야. 여러분, 와, 진짜 이거 대박. <laughs>
큰 인기몰이를 하고 있죠. 오늘 그 인기의 비결을 실력으로도 보여줬습니다.
왜 이렇게 말을 약간 기타그릇도 큰 인기몰이 하고 있죠? 네. 와, 긴장하는 거 티 너무 많이 난다. 아, 이걸 다시 옛날 거 찾아보니까 너무 웃긴다. 아니, 이때는 그냥 모든 게 다 낯설고 무서웠었어요. 첫 생방송을 하려고 그 아이러브 베이스볼 스튜디오에 서 있는데 내 심장이 귀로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 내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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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목소리는 또 얼마나 떨리는지 그때 막 거의 랩을 했을걸요? 왜 이렇게 못했냐? 오늘은 어린 친구들과 가니까 어려 보이게 용을 쓰고 있어요. 머리를 포니테일로 묶었죠? 에이, 옛날 그 느낌이 아니야. 다크서클 좀 가려야겠어. 메이크업 픽서를, 야구장은 아무래도 야외니까 꼭 픽서를 뿌려서 메이크업을 고정해주는 게 중요해요. 저도 메이크업이 진짜 많이 무너지는 편인데요. 픽서를 쓰고 나서 조금 메이크업 무너지는 게 준 것 같아요. 이렇게 픽서를 뿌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좀 잔머리를 옆에를 좀 이렇게 내주면 어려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여기 잔머리 샵에서 물어보니까 이 잔머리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만 파마하시는 분들도 많대요. 그게 확실히 어려 보인다고 합니다. 잔머리를 좀 내주면 <laughs> 안 어려, 안 어려 보이는 거 아니야, 근데. 짠! 오늘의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요, 야구장에 어울리는 발랄한 포니테일과 동생들과 아무래도 야구장을 가기 때문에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했는데요. 야구장을 대비한 long lasting 동안 메이크업. <laughs> 갑자기 막 이름 붙여. 야구장에서 찍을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열심히 야구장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 야구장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네. 야구장이 보입니다. 야구장. 세이 왔어?
네, 같이 떡볶이랑 순대랑 치킨 있어요.
와,
많이 먹다 우리.
재밌겠다. 시작했어요. 맥주다. 맥주, 맥주 오셨어. 맥주. 짠! 짠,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맨날 일, 일하러 오다가 놀러 오니까 기분 되게 색다르다. 맞아.
지금 현역은 한 명.
현역 한 명.
안 나가.
<laughs> 오랜만에 야구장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색다르네요. 예전에 처음 아나운서가 돼서 야구장에 왔었을 때 되게 낯설고 모든 것이 어려웠던 그런 시기도 있었는데 지금은 야구장에 오면 너무 이 에너지가 그립고 좋고 그래요. 저 혼잣말 잘하죠? <laughs> 근데 우리 셋 다 첫 직장이었잖아요, 야구장이.
갑자기 인터뷰.
<laughs> 가뿐히.
갑자기요?
그 사실 진짜 여자들이 낯선 환경인데 그런 환경에서 우리가 열심히 했잖아요.
맞아. 잘 버텼던 것 같아요.
잘 버텼죠? 이렇게 후배들과 야구장 오니까 너무 좋네요.
맞아요. 좋다.
납치, 플리야. 플리는 저의 첫 고양이지. 우리 첫째. 갈 거야? 오늘 그래도 저의 첫 직업이자 직장이었던 야구장에서 처음의 감정이 떠올랐던 하루였습니다. 처음 제가 야구장에서 선수들, 야구 선수들 인터뷰했던 기억도 나고 어, 실수했던 기억들도 나고요. 그 인터뷰 하나 하려고 진짜 야구장 화장실에서 그 수첩에다가 적힌 질문들을 뭐 수십 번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 거울을 보면서. 또 준비할 시간이 짧거든요. 왜냐면 경기를 보고 나서 그 질문을 만들어야 되니까 질문을 미리 만들어 놓을 수가 없거든요. 팔 회 말 정도의 질문들을 제가 이제 다 적죠. 스스로 적어요, 그것도. 경기가 끝나기 직전에 딱 완성을 해서 그걸 막 그 짧은 시간 동안 정말 막 연습을 수십 번을 하고 인터뷰하려고 딱 준비하고 생방송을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역전 홈런을 쳐버려요. 끝내기를 쳐버려요. 그러면 준비했던 거 다 날아가고 그냥 그라운드로 막 뛰어가서 순발력으로 막 대처해야 했던 그런 상황들도 생각나고 재밌었어요. 근데 그때는 진짜 그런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오면 다리가 막 후들대고 그랬었는데 아, 너무 짜릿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립기도 하네요. 재밌었는데. 사실 그 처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그 처음이 얼마나 소중하고 오래 기억될 그 순간인지를 그 당시에는 절대 알 수가 없죠. 모든 게 낯설고 너무 어렵고 너무 무서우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처음의 기억들은 진짜 아름답게 다 포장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제 첫 직장 그리고 제 첫 직업. 다시 막 이렇게 설레기도 했고 옛날 생각이 나서 그립기도 했고 또 나 자신한테 이렇게 수고했다? 토닥토닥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앞으로도 좋은 기회가 있어서 스포츠, 특히 야구와 관련된 방송이나 아니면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그래서 대학원도 제가 연대 스포츠사회학과를 들어갔어요. 체대죠. 이렇게 이런 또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기회들이 닿는다면 스포츠와 관련된 일을 뭐 방송이든 아니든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요? <laughs> 저는 풀리가 제가 오늘 너무 놀고 왔더니 계속 찡찡대고 울어서 이제 풀리랑 놀아주러 갈게요. 여러분도 안녕. <laughs> 맨날 안녕으로 끝내니까. 그럼 이번엔 좀 다르게 끝내볼까? 어떻게 끝내보지? 풀리랑 놀아주러 갈게요. 풀리야, 일로와.
Where did peace go?